안녕하세요. 저는 신구대학교 치위생과 2학년에 재학 중인 유가영입니다. 오늘은 제 일상을 통해 저희 치위생과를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지금은 온라인 수업을 듣고 있는데 코로나로 인해 대부분의 과목은 구글 미트와 클래스룸으로 수업을 진행하고 실습 과목은 대면 수업을 같이 병행하고 있어요. 오후에는 실습 과목을 들으러 학교에 갈 예정입니다.
네, 좀 자랑을 하자면 저희 신구대학교 치위생과는 1977년도에 개설됐고요. 그래서 전통이 깊은 만큼 다양한 분야의 여러 선배들이 나가 계셔서 여러 정보도 얻을 수 있고 또 1대1 멘토링도 진행 중이어서 많은 도움이 됩니다. 네, 여기가 저희 치위생과 있는 동관입니다. 네, 여기는 209호 실습실이고요. 1학년 때는 재료 실습을 이곳에서 했고 이제 교정 실습이랑 보철 실습을 할 예정이에요. 이제 여기는 소독실인데 저희가 이제 실습을 하기 전에 기구나 재료를 이제 멸균을 해서 보관하는 곳이에요. 네, 이 실습실은 저희 구강 방사선 실습하는 곳이고요. 그리고 여기 이렇게 촬영을 할 수 있는 장비들이 있습니다. 여기는 1층에 있는 저희 부속치과예요.
치면세마와 같은 실습 과목의 경우에는 방역 지침을 잘 지키면서 대면 수업을 병행하고 있어요. 코로나가 심해지면서 상호 실습은 못하고 있지만 빠른 시일 내에 모든 실습 과목 수업이 원활해졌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아영, hi. 실습 어땠어?
나는 좀 규모가 작은 치과였는데 이것저것 좀 많이 알려주시고 또 이제 코로나를 더 걱정됐는데 학교에서 백신 먼저 맞고 나가게 해주셔가지고 괜찮았어.
나는 규모가 있는 큰 치과병원이었는데 과별로 보존, 보철, 치주, 교정으로 나눠져 있어서 다양한 경험할 수 있어서 좋았어. 근데 좀 바쁘다 보니까 조심스럽더라고.
그렇긴 해. 근데 나는 좀 웬만한 케이스는 다 참관하게 해주셔서 너무 좋았어.
참관 많이 했겠다. 부러워.
그리고 난 보철 치료가 좀 특히 기억에 남더라. 특히 크라운 치료할 때 이제 본 뜨는 게 많아가지고 치과위생사 선생님들 역할이 좀 중요한 것 같더라고.
나는 주로 보존과에 있어서 신경치료를 많이 봤는데 신경치료할 때 물이 많이 튀겨가지고 어시스트 쌤들이 역할이 중요하더라고.
어, 그렇구나. 나는 이제 원장님이 석션 해보라고 하실 때 너무 긴장되더라. 되게 좀 어렵더라고.
맞아, 석션이 진짜 어렵다니까. 그래도 확실히 배웠던 거 실습 현장 가서 직접 보고 하니까 이해도 빠르고 좋더라. 근데 실습 나가기 전에 진짜 막막하고 걱정되는데 그래도 가서 해보니까 재밌기도 하고 갔다 오고 나서 공부 의욕이 좀 샘솟는달까?
확실히 겨울방학 때 종합병원 나갈 때 이제 걱정이 덜할 것 같긴 해.
근데 이번 실습 나가기 전에 공부 좀 안 한 게 많이 아쉽더라고. 그래서 종합병원 나가기 전에는 좀 공부 좀 하고 가려고.
오, 언니 과탑 노리는 거야?
어우야.
치과 잘 다녀왔어?
응, 나 오늘 신경치료했어. 근데 궁금한 게 있는데, 치위생사랑 간호조무사랑 뭐가 달라? 진료실에서는 같은 거 아니야?
다르지. 치위생사를 하려면 3, 4년제 치위생과를 졸업해서 국시원에서 시행하는 치위생사 국가시험을 본 다음에 보건복지부 장관의 면허증이 있어야 돼. 간단히 말하자면 치위생사는 면허증이 있는 거고 간호조무사는 자격증이 있는 거지.
진료실에서도 업무가 달라?
대표적으로 치위생사가 하는 업무는 흔히 알고 있는 스케일링 있지? 그것도 치위생사 업무고 치과에서 파노라마 촬영하는 거랑 본 뜨는 것도 치위생사 업무야.
근데 치위생사가 되려면 3, 4년제 치위생과를 졸업해야 한다고 했는데, 차이가 있어?
아무래도 차이가 없다고는 할 수 없지. 그렇다고 해서 배우는 과목이 다르진 않아. 3, 4년제 둘 다 교과 과정은 다르진 않고 3년 안에 다 배우냐, 4년 안에 다 배우냐 이 차이야. 그런데 우리 학교는 전공 심화 과정도 있어서 1년 더 공부해서 4년제 학사 학위도 받을 수 있어.
그럼 가영이 너는 졸업하고 바로 취업할 거야? 치위생사는 치과에만 취업할 수 있나?
아니야. 임상에 취업하는 거 말고도 대학원 진학해서 공부를 더 한 다음에 교수도 할 수 있고, 보건소나 국공립기관, 구강용품 제조회사 등에 더 다양하게 취업할 수 있어.
아, 그렇구나. 알려줘서 고마워.
네, 오늘은 이렇게 저의 일상을 통해서 신구대학교 치위생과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 앞으로도 신구대학교 치위생과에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안녕.